이혼도 전문 문종탁 변호사입니다. 배우자가 바람피면 어떤 법적 조치를 할 수 있을까요? 예전 영상에도 올렸는데요. 요즘은 남자보다 여자가 더 많이 바람핀다는 얘기도 있죠. 그래서 부정행위 이혼 일 순위죠. 이혼 청구하면서 위자료 청구도 같이 하는데요. 남자들은 소위 성매매 업소나 성욕으로 일시적으로 부정행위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보통 부정행위가 일회적이거나 일시적이고 또 가정으로 돌아오죠. 그게 잘했다는 게 아니라요. 하지만 여성들은 감정이 가야 또 몸이 간다는 얘기가 있고, 부정행위를 한 경우에 가정으로 돌아오기보다 가출을 하고 이혼으로 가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과거에는 간통죄가 있었죠. 간통하면 형사처벌을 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간통죄가 폐지됐죠. 형사처벌은 불가능합니다. 사실 형벌은 최후수단이죠. 사랑이 죄는 아니잖아 이러는데, 그쵸? 범죄는 아니지만 불법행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통이나 부정행위로 깜빵 보내는 건 좀 과도하지만, 그래도 불법행위로 손해배상, 특히 정신적 고통에 대해서 위자료 청구하게 법은 민사적 해결로 귀유를 하는데요. 특히 지난번 최태원 노소영 관장 이혼 사건에서 노소영 관장에게 얼마가 인정됐습니까? 위자료로? 예, 무려 이십억 원이 인정됐습니다. 재벌은 서민들에 비해서 거의 뭐 백 배나 고통이 더 큰가요? 이따가 판례 보여드리겠지만 배우자의 재산 정도도 위자료 산정에 고려를 하니까요. 최태원 회장한테 사실 이천만 원 정도 위자료는 속된 말로 껌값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십억 정도 인정이 된 것 같은데, 이천이십오 년에는 부정행위를 한 상간자나 이제 배우자들에게는 위자료 액수도 상향했으면 하는 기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 민법은 재판상 이혼의 경우에는 재산분할 외에도 정신적 손해배상, 즉 위자료 청구권을 인정하는데요. 협의이혼 같은 경우는 위자료 못 청구하냐? 아니죠. 협의이혼도 판례에 따라서 이혼 소송 중에도 당사자가 협의해서 정할 수도 있는 것이고, 이혼을 했더라도 이후에, 협의이혼을 했더라도요, 이후에 부정행위를 한 배우자에게 위자료 청구를 할 수도 있고, 또 상간남이나 상간녀에게도 위자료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그 경우는 가정법원이 전속 관할법원이고요. 실제 저도 지금 협의이혼한 남자분이 여성을 상대로 부정행위 위자료 청구를 하는 소송을 진행 중에 있는데요. 필요하신 분은 위에 번호로 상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부정행위를 한 배우자나 상간남, 상간녀에게 위자료 청구 소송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뭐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유명한 판례죠. 판례 보이십니까? 제삼자가 부부 일반과 부정행위를 함으로써 혼인의 본질에 해당하는 부부 공동생활을 침해하거나 유지를 방해하고 그에 대한 배우자로서의 권리를 침해하여 배우자에게 정신적 고통을 가하는 행위는 원칙적으로 불법행위라고 판례는 말하고 있죠. 그럼 이 사람한테 위자료를 청구하려면 몇 가지 요건이 필요한데요. 세 가지 정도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가 소제기 기간인데요. 사실 실무에서는 나중에 알았다고 해서 그렇게 중요하진 않지만 그래도 상대방이 시효 주장할 수 있기 때문에 알아두시는 게 좋겠죠. 원칙적으로 외도를 안 날로부터 삼 년, 그 불법행위 외도가 있었던 날로부터 십 년 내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상대방이 상간남 상간녀가요, 내 배우자가 유부남 유부녀라는 걸 알았어야 하죠. 내 배우자가 총각이네, 처년에 그렇게 뻥치고 만나고 성행위를 했다면 나한테는 불륜이고 부정행위지만 상대방 남자나 여자는 결혼한지 모르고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고의나 인식이 없었기 때문에 부정행위나 간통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이 경우 문자나 통화 기록이 중요하겠죠. 특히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 할 수 있는데 뭐 애들 사진을 올려놓는달지, 예, 가족 사진들 배경화면으로 써놓고 이런 거 증거가 될 수 있겠죠. 자, 세 번째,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부부관계가, 그러니까 혼인관계가 실질적으로 유지되고 있어야 합니다. 판례 보이십니까? 이천십사 년 전원합의체 판결이었는데요. 부부가 아직 이혼하지는 않았지만 실질적으로 부부 공동생활이 파탄돼서 회복할 수 없는 상태에 이르렀다면 제삼자가 부부 중 일반과 성적인 행위를 하였더라도 불법행위가 성립한다고 보기는 어렵다. 파탄을 내야지 불법행위죠. 이미 파탄돼 있는데 파탄 낼 것도 없죠. 그래서 아직 이혼 안 했지만 사실 부부관계가 각자 인생 살고 있었던 거라면 파탄될 부부관계도 없기 때문에 상간남 상간녀에게 불법행위가 해당하지 않는다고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우자가 외도한 시점에 부부관계가 유지되고 있다. 이것도 중요하죠. 반대로 상간남이나 상간녀는 아, 내가 이 사람 만났을 때 이미 부부관계는 끝장이었어요. 이렇게 주장할 수도 있겠죠. 최태원 노소영 관장의 이혼 사건에서도 이 부분이 쟁점이 돼서 서로 반대로 주장을 했죠. 노소영 관장은 최태원 회장이 옥중에 있었을 때도 옥바라지 했고 애들과 가족 모임 이런 거 다 주장해서 부부관계가 있었다는 거 입증을 했기 때문에 위자료를 크게 받을 수 있었겠네요. 자, 두 번째, 주장만 들어보면 상대방은 거의 뭐 악마죠. 반대로 저쪽 얘기 들어보면은 원고 우리가 또 정말 잘못한 사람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판사는 내 말이 맞아요, 제 말이 틀렸어요, 이런 얘기만 주구장창 듣겠죠. 그걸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그쵸, 증거로 판단하죠. 부정행위 입증에 어떤 증거들이 필요할까요? 과거 간통죄를 처벌하려면 간통 통해야 되죠. 그러니까 모텔에 갑자기 들어가가지고 성관계 하는 현장을 잡거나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요즘은 그런 것까지는 필요 없죠. 문자 메시지, 카카오톡 메시지 이런 것들 증거로 쓰입니다. 숙박업소 출입 내역, 특히 제가 맡았던 사건에서는 블랙박스 차량에 예, 음성들 나오고 영상들 나온 경우도 있었는데요. 그거 완전 직접 증거죠. 그 외에도 뭐 녹음 자료나 카드 영수증, 동반 출입국 기록이 있는 때도 있었는데요. 그런 것들 부정행위의 증거로 쓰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는데 증거 수집은 가급적 합법적으로 하십시오. 뭐 형사재판하고 달라서 위법 수집 증거 배제의 법칙이 정확하게 적용되진 않는데요. 하지만 되치기 당할 수가 있죠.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배우자 통화 내역이나 만나는 거 확인한다고 몰래 녹화하거나 대화 몰래 녹음하거나 이러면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이 돼서 형사처벌될 가능성이 있고, 감정적으로 막 상간자의 집에 쳐들어갔을 때 주거침입이나 업무방해에 해당할 수도 있고, 불륜사실 폭로하고 게시판에 올리고 이러다가 사실행위도 명예훼손에 해당하죠. 오히려 명예훼손으로 고소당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이성적으로 변호사 통해서 상간소송이나 부정행위 위자료 청구를 하시기를 바라고, 특히 없어질 것 같은 증거는 증거보전 신청도 방법입니다.
자, 세 번째, 뭐니 뭐니 해도 머니죠. 돈 때문에 하는 거냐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돈이 아니면 위자료 청구를 왜 합니까? 위자료 금액도 중요하죠. 대법원 판례 보이십니까? 아주 옛날 판례지만 계속 인용되죠. 이혼 등 불법행위로 인하여 상대방에게 입힌 정신적 고통을 위자하기 위한 금액의 산정은 반드시 이를 증거에 의해서 입증할 수 있는 성질이 아니므로, 뭐 정신과 치료 기록이나 뭐 이런 건 있겠지만 금액이 얼마 되냐, 내 정신적 고통이 얼마 되냐, 이게 금액으로 딱 자연과학적으로 계산 딱딱딱 해가지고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위착 배우자에 대한 위자료 산정 같은 경우는 유책에 이르게 된 경위와 정도, 혼인 파탄의 원인과 책임, 배우자의 연령과 재산 상태, 변론에 나타나는 모든 사정을 참작해서 법원이 직권으로 결정할 수밖에 없다는 게 판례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노소영 관장은 최태원 회장의 부정행위로 인한 혼인 파탄으로 위자료를 이십억 원이나 받게 됐는데요. 재벌의 고통이 서민의 백 배냐? 이런 비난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여기 있듯이 배우자의 연령과 재산 상태, 연령이야 뭐 이때까지 삼십 년, 사십 년 바람핀 사람한테도 몇천만 원뿐이 인정을 안 한 법원이었으니까요. 재산 상태 이런 거 고려가 좀 컸겠네요. 징벌적 손해배상 측면도 있을 거고요. 일반적인 부정행위 같은 경우는 간통이나 이런 거 없고 시기가 짧다 그러면은 작게 천만 원일 경우도 있고 많으면 삼천만 원 정도 되곤 했었는데요. 새해에는 간통죄도 없는 마당에 위자료라도 액수를 올려서 좀 징벌적 손해배상 성격이 가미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단순히 바람피웠다 그래서 다 똑같이 적용되는 거 아니죠. 유책에 이르게 된 경위, 상대 배우자가 잘못해가지고 그 경우 웃기지만 그런 경우 과실상계도 되죠. 손해배상이니까. 혼인 파탄의 원인과 책임이 누구한테 있는지, 배우자 연령과 재산 상태 뭐 이런 거 다 종합적으로 고려하니까 이런 걸 잘 짚어주는 변호사 만나서 상담하시고 소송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위자료 청구 소송, 사실 변호사 보기에 저같이 스포츠 도핑도 전문으로 하고 방송 영상물 게재금지 전문으로 하고 행정소송에도 승소하고 형사사건 했던 변호사 입장에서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상간 부정행위 위자료 소송은 난도가 매우 낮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 전문 붙인다는 게 참 제 입장에서는 솔직히 좀 그렇긴 한데요. 그래도 이런 거 주의사항은 알아두실 필요가 있으니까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혼인 파탄의 책임이 쌍방에게 있다면 위자료 청구 기각될 수도 있습니다. 판례 보이십니까? 법원이 혼인 파탄에 관한 부부 쌍방의 책임 정도가 대등하다고 판단해서 위자료 기각하는 경우, 예, 이 경우에는 상대방 배우자에게 혼인 파탄에 대한 손해배상 의무가 처음부터 성립하지 않는다고 보아야 한다. 예, 배우자가 바람 폈는데 원고가 위자료 청구했겠죠. 그렇지만 배우자를 막 계속 감시하고 우처증, 의부증 행세를 보이고 폭언, 폭행 일삼았다면 법원은 양쪽 모두에게 혼인 파탄 책임이 있다고 보고 위자료 설정을 안 한 경우도 있습니다. 법원이 직권으로 판단하니까요. 두 번째, 배우자에 대한 위자료 청구가 기각되면 상간남, 상간녀에 대한 위자료 청구도 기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판례 보이십니까? 부정행위를 한 배우자의 손해배상 의무가 성립되지 않는 이상 배우자의 부정행위에 가공한 제삼자에게도 이혼을 원인으로 한 손해배상 책임이 인정되지 않는다.
때문에 배우자에 대한 위자료 청구가 기각되면 상대방에 대한 위자료 청구도 기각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서 위자료 청구 하셔야겠네요. 자, 마지막 많은 사람들이 이러는데요. 상대방 배우자가 개털이고 그지니까 위자료 청구해도 돈 못 받는 거 아니냐? 에이, 포기할랜다. 이렇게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포기하는 순간 끝나는 거죠. 상대방이 자기한테만 그지고 상간남 상간녀에게는 돈을 막 쓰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송하면서 금융거래 내역 조회 신청하고 정보공개 요청하는 거죠. 은행에 예금이 있는지, 주식이 있는지, 부동산이 있는지, 요즘은 비트코인 엄청 뛰잖아요. 이런 가상화폐 있는지도 확인이 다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 재산이 있는지를 확인해 보시고, 상대방이 돈이 없다면 조정해서 일시금 지급 방식이 아니라 분할 납부로 지급받는 것도 고려해 볼 만하고, 그리고 위자료 청구해서 판결문 갖고 있으면 상대방이 영원히 그지는 아니겠죠. 돈 생기면 그때 집행해도 됩니다. 상대방이 돈이 없다는 주장만 믿으시고 위자료 포기하지 마시고 그 역시 변호사랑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부정행위, 간통 이거에 대해서 배우자와 상간남, 상간녀에게 위자료 청구 소송하는 거 말씀드렸는데요. 노소영 관장한테는 이십억 원이 인정되는데 새해에는 부정행위 한 사람한테 형사처벌도 못하는데 위자료 청구라도 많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정보 요약해보죠. 첫째, 위자료 청구하려면 안날로부터 삼 년, 있은 날로부터 십 년이고, 상간남, 상간녀는 내 배우자가 유부남, 유부녀인 걸 알아야 하고 부부관계는 실질적으로 유지되고 있어야 됩니다. 필요한 증거들 뭐가 있는지 말씀드렸고, 대신 증거 수집할 때도 위법한 증거 수집 방식으로 하면 자신이 형사고소 당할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되고, 위자료 금액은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법원이 직권으로 산정하는데 고려 요소들이 많이 있죠. 그 부분 잘 반영될 수 있게 주장 잘 하셔야 되고, 마지막으로 혼인 파탄이 쌍방 책임이면 위자료 기각될 수 있고, 자신의 배우자에게 한 위자료 청구가 기각된다면 상간남 상간녀에 대한 청구도 기각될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고, 또 배우자가 개털이다 그렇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시고 재산조회 신청 같은 거 하시고, 또 재산이 생겼을 때 집행하면 되니까 변호사랑 상담하셔서 결정하시면 됩니다. 믿었던 배우자가 배신하고 딴 놈 딴 년이랑 붙어먹었다. 좀 표현이 셉니까? 그렇게 될 경우 눈 뒤집히죠. 그렇다고 하더라도 가서 죽일 겁니까? 절대 그러지 마시고요. 예, 깔끔하게 이혼하시면 됩니다. 이혼하시고 더 좋은 사람 만나면 되는 거고, 또 자유롭게 사시면 됩니다. 대신 잘못한 거에 대해서는 처벌을 해야겠죠. 하지만 형사처벌 없어졌으니까 민사상 위자료 많이 받으셔야겠죠. 그때 나 혼자 하다가 기각돼서 상간남 상간녀한테도 청구 못하고 기각될 수 있으니까 예, 변호사 상담하시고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정보 도움이 되셨다면 공유 부탁드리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부끼리 행복하게 잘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문종탁티비의 문종탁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